안녕하세요, 쪼꼬파이입니다. 제가 신규 캐릭터 골목대장 꼬마 유미라 환생 이벤트에 1등에 단기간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보상은 예전과 동일하게 스페셜 상급 강화 보조제 3개를 줍니다. 다른 분들은 지금 8환생, 5환생, 4환생인데 저는 현재 캐릭터가 아예 없습니다. 캐릭터 뽑기부터 시작해서 몇 분이나 걸려서 몇 분 만에 9환생까지 하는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쫄창 확인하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정가일 쫄창도 안 되는데 정가 전에 하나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영혼석은 충분하기 때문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환생 이벤트는 3성까지 필요 없거든요. 그냥 딱 한 마리만 뽑아서 바로 환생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뽑는 도중에 혹시 1등분이 9환생이 돼버리면 제가 2등으로 밀려나는데 그건 어쩔 수 없고요. 그냥 캐릭터 뽑기부터 9환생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냥 이거 뭐라고 하죠? 타임런인가? 네, 그것처럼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 정가 전에 나오면 좋겠는데요. 다른 것보다 인벤이 없어서 <laughs> 빨리 끝냈으면 합니다.
모습을 드러내려쳐라. 뇌전. 모습을 드러내려쳐라. 뇌전. 모습을 내려쳐라. 뇌전. 모습을 드러내려쳐라. 뇌전. 모습을 내려쳐라. 뇌전. 모습을 드러내려쳐라. 뇌전.
예, 안 됐네요. 인벤이 이렇게 하고 이전과만 하면 되는데 조금만 더 인벤 정리하겠습니다.
모습을 내려치라. 뇌전. 모습을 드러 내려치라. 뇌전.
네, 정가 확정이고요. 바로 뽑겠습니다.
모습을 내려치라. 뇌전.
네, 뽑고, 아, 타임런이 아니라 speedrun이었죠? 네, 아직 2분 8환생인데, 자, 바로 갑니다. 운 좋고. 어디 있었지? 용작가가 여기 있네. 육성이 많았는데, 육성이 얼마 없네요. 육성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이게 다였네. 이번에는 제가 항상 1000개 뭐 공증 이렇게 하는데 1000개 크리티컬 증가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마계 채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1환생 했고요. 2환생 했고요.
3환생. 암속성이면 환생하는데 재료가 절반으로 들 텐데 살짝 아깝긴 합니다. 네, 4환생, 5환생, 6환생. 제가 이거 약간 빈집털이 같이 공격하는 거라서 속전속결로 해야 됩니다. 저분도 달리실 수 있거든요. 약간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저도 컨텐츠 해야죠. 자, 20개, 9개. 아!
씨앗이 없었네요. <laughs> 네, 불속성 씨앗이 많은 줄 알았는데 네, 씨앗이 없었습니다. 아, 이럴 수가. 어떻게 해야 되지? 씨앗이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제가 인벤이 부족해서 다 팔았었나봐요. 지금 이 계정은 구환생 캐릭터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런 캐릭터들만 환생했거든요. 완전 별관 2계정이어서 아하, 네, 용작가 많이 모아놨는데 아쉽지만 7환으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뭐 9환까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하는 데까지 해봐야죠. 제가 다음부터는 씨앗 개수 확인한 다음에 <laughs> 도전하겠습니다. 설령화는 여기 있거든요.
네, 깔끔하게 그냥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7환까지는 마무리했고요. 나머지 지금 이프리트들은 제가 많이 모아놨거든요. 그리고 레벨업 재료인 용작가도 엄청나게 모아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아직도 한 100마리 정도는 남은 것 같은데요. 아쉽지만 제가 씨앗이 부족해서 이번 환생 이벤트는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2등이고요. 2등을 유지할지 아니면 그 밑으로 내려갈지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씨앗을 더 모으는 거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이번 1등은 어려울 것 같고요. 다음에 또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제가 씨앗 모아서 꼭 제대로 도전이 아니라 1등까지 갈 수 있다. <laughs> 제가 씨앗이 확실히 있다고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까지 최대한 씨앗을 모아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코파이였습니다.